아, 요즘 그 코비드 나인틴으로 어, 하루 종일 어린 자녀들과 어, 이렇게 함께 집에서 보내는 우리 젊은 부모님들 아마 이런 생각들 많이 할 것 같아요. 부모 노릇하기 참 힘들다. 예, 삶의 제약이 많다 보니까 뭐 학교도 아이들이 못 가고 또 다른 액티비티도 어, 할 수 없어서 엄마 아빠랑 하루 종일 붙어서 어, 이렇게 공부도 봐줘야 되고 또 하루 세끼 밥도 챙겨줘야 되고 함께 놀아줘, 놀아줘야 되고 참 쉽지 않습니다. 아, 조금 더 큰 이 청소년을 둔 부모들은 어떨까요? 어, 내 속으로 난 내 자식이지만 정말 안 맞고 답답하고 정말 징글징글할 때가 많죠. 툭하면 대들고 뭐 화내고 엄마가 도대체 나에게 해준 게 뭐 있냐고 뭐 저희 방문 탁 닫고 들어가서 나오지도 않고 뭐 이러면 막 속이 뒤집힙니다. 뭐 어르신들 또 자녀들 다 키워놓으면 부모 노릇 졸업할 줄 알았는데 시집장가 안 가고 또 간다 한들 자기 자식들 키워달라고 맡기고 갑니다. 아무튼 부모 노릇은 이 끝이 없이 계속되는 어떤 고된 일인 것 같습니다. 또 하지만 반대로요, 어, 자식 노릇은 쉬울까요? 자식 노릇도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남들과 다르게 이 극성적인 부모 밑에서 크는 자녀들일수록 이 자식 노릇이 어렵습니다. 뭐 예를 들면 목회자 부모 밑에 자녀, 다, 자란 자녀들이나 선교사님 자녀들, 아니면 정말 신앙심이 깊은 장로님 권사님의 자녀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것이 어떤 면에서는 자녀들에게 정말 축복이고 특권이지만 또 다른 면에서는 매우 버거운 자식 노릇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삭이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우리가 지지난주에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그 말씀을 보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우리가 칭찬할 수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 독자 이삭은 도대체 무슨 고통일까 싶습니다. 이삭이야말로 믿음 좋은 아버지 아브라함을 만나서 매우 버거운 자식 노릇을 해야만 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려 했던 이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한순간 믿음의 조상으로 격상되었지만 동시에 그의 가정은 엄청난 상처와 회복할 수 없는 파탄을 가져다 주었다라고 주장합니다. 우리도 주변에서 종종 그런 경우를 보게 되는데요. 믿음의 일 세대들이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하는데 그 일이 자녀들인 믿음의 이 세대들에게는 어떤 희생을 강요하거나 상처를 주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녀들의 입장에서 보면 부모님들의 그 열심이 이해가 되지 않고 때로는 불공평하게 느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쩌면 나의 이 믿음 때문에 내가 가장 사랑하는 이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 기억해야 돼요. 아브라함이 바로 대표적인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그의 가족에게 큰 상처를 안겨준 꼴이 됩니다. 이 우리 윗선배, 윗세대 선배 목, 목사님들, 저희 바로 전세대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요, 목회하면서 이 가족들이 겪게 되는 정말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수많은 아픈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하기 위해서 어떤 세상 안락을 다 포기하고 가난한 사역자의 길을 걷는데 이 사모님과 이 목사님 자녀들이 너무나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들은 그 아버지의 소명 때문에 얼떨결에 그 사역지로, 선교지로 쫓아가게 된 거잖아요. 목회자 자녀로서 교인들의 눈치를 보면서 자라야 했고, 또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온갖 이 분쟁과 다툼의 모습을 바라봐야 했으며, 또 어떤 때는 뭐 학교에 준비물 못 가지고 간 적은 부지기수고, 또 어느 때는 하루 종일 이 신망과 전도로 부모님은 나가서 동네를 돌고 있으면 집에 남은 아이들끼리 라면을 끓여 먹다가 온몸에 화상을 입게 된 이야기, 뭐 어린 나이에 예배당 건축을 돕다가 다친 이야기, 뭐 이런 눈물 나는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목사님들이 공통적으로 은퇴를 하면서 하시는 말씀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대로 열심히 산 것 같지만 자녀들 앞에서는 여전히 나는 죄인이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가정이 그렇지 않았을까요? 아브라함의 이 순전한 믿음 때문에 이삭으로서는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성경에 보면 이삭이 뭐 대단한 업적을 남겼다거나 어떤 드라마틱한 사건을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부터 오십 장까지 이 네 명의 족장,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 네 명의 족장 중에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바로 이삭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 야곱에 대한 이야기, 요셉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 장을 할애해서 소개하는데, 그거에 비해서 이삭에 대한 이야기는 창세기 이십육 장과 이십칠 장 단 두 장밖에 없습니다. 이 창세기 이십육 장에는요, 이삭에 대한 두 가지 에피소드가 소개됩니다. 이삭은 자신이 살던 그 땅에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음식을 구하기 위해서 가족을 데리고 그랄성으로 이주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삭에게 나타나셨어요. 이삭아, 내 아버지가 나에게 순종했던 것처럼 너도 내 말에 순종하면 내 자손을 번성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이삭에게 주셨어요. 이삭이 아내 리브가와 함께 그랄 땅에 거주하는데 사람들이 이 리브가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러니까 리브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묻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아내를 빼앗고 자기를 죽이게 될까 봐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어떻게 해요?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입니다.
나는 잡아가지 말고 데려가려면 이 여자나 데려가소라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죠. 여러분, 근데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봤던 장면이죠? 아버지 아브라함이 했던 장면과 똑같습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생명을 부지하고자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했습니다. 참 얼마나 사내 대장부로서 남편으로서 한심하죠. 찌질해 보입니다. 우리 자매님들, 이런 여러분이 리브가, 리브가라면 기분이 어떨까요? 자기만 살겠다고 자기 아내를 파는 행위, 아주 무책임하고 아주 나약한 모습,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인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삭과 리브가를 아비멜렉으로부터 보호해 주셨어요. 이제 그 지역에서 이삭이 농사를 짓고 사는데 복을 많이 받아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양떼와 소떼가 많아졌어요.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이삭이 옮기는 곳곳마다 쫓아와서 그의 우물을 빼앗고 떠나라고 그를 괴롭힙니다. 이삭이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아무 반발도 못하고 그냥 다 내어줍니다. 그냥 찍소리도 못합니다. 이삭은 다투거나 대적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쩔 수 없이 쫓겨나는 거예요. 이삭은요, 남과 대립하는 것을 아주 극도로 싫어했던 인물 같아요. 갈등이 일어나는 것이 너무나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차라리 회피형, 그의 성격은 회피하는 거예요. 회피. 이삭은요, 아내도 뺏길 뻔했고 그 넓은 땅도 뺏기고 마는 신세가 됩니다. 제대로 반발도 못하고 싸우지도 않았어요. 이런 일을 평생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사람이 이 믿음의 전당이라고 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그 이름이 올라갈 수 있었던 것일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이 믿음의 사람이라면요, 블레셋 사람들이 쫓아와서 우물을 뺏으려 할 때 기도해서 하늘에서 막 불을 내리고 또 그들을 막 다 넘어뜨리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뭔가 신통한 능력을 받아서 그것에서 모든 어려운 상황을 돌파하고 이겨내야지. 이삭은요, 너무나 평범하다 못해 나약해 보이는 삶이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에 보면 그의 수준을 더욱 알 수 있는데요. 이삭이 늙어 시력이 약해졌으므로 이 에피소드가 시작됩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기서 눈이 어두워져 잘 보지 못한다라는 이 말은 그의 육신의 눈이 어두워졌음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그의 영적인 눈 또한 어두워졌음을 의미합니다. 아, 또 반면에 신명기서에 보면은요, 모세가 죽을 때 그의 눈이 흐리, 흐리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그것도 그의 육신의 눈뿐만 아니라 나이 백이십 세까지, 백이십 세가 죽을 그 나이까지 그 모세의 영적인 눈이 흐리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요, 영적으로 보면 팔십 세부터 백이십 세까지 그, 그, 그의 인생의 가장 말년이 그의 영적으로는 전성기였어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특히 우리 교회 어르신들, 세월이 흘러 흘러 점점 연로해질수록 더욱더 영적인 눈이 밝아져서 인생의 말년이 인생의 전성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결국 이삭의 이러한 영적인 어두움 때문에 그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빌려고 했던 것이고, 이것이 화근이 되어서 쌍둥이 두 아들은 원수가 되고 원수지간이 됩니다. 여러분, 이 축복 사건의 배경이 되는 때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삭이 얼마나 영적으로 어두워, 어두워졌는지 더욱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데요. 예, 오랜 시간 동안 아이가 없던 이 이삭과 리브가, 이 둘 사이에 이십 년 만에 쌍둥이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리브가가 하루는 아이를 임신한 상태에서 너무 배가 아픈 거예요. 너무 복통이 심한 거예요. 성경에는 물론 그게 그 태 속에서 서로 싸운다라고 나오는데 배가 너무 아프니까 리브가가 하나님 앞에 여쭙습니다. 하나님, 제가 기도해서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이십 년 만에 아이를 주셨지 않습니까? 이러다가 뱃속의 아이를 다 잃게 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큰 자가 어린 자를, 아, 작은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리고 여러분, 낳아 보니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렇게 하겠죠. 어, 낳아 보니까 정말 쌍둥이가 나온 거예요. 리브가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평생 이 말씀을 기억할까요, 못할까요? 당연히 기억할 거예요. 단순히 리브가는 태몽을 꾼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그는 그냥 어떤 뭐 환상을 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이 대단한 사건을 경험했으니까 잊을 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리브가는 누구에게 더욱 집중할까요? 둘째 야곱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저 아이는 우리 가문을 일으키고 저 아이는 우리의 축복의 통로가 될 사람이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셔서 우리 집의 진짜 장자는 저 둘째 야곱이야. 그래서였는지 엄마 리브가는 야곱을 더욱더 보호하게 되고 더욱더 엄마의 사랑이 이 야곱에게 집중되다 보니까 야곱은 여성스러워지고 유약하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리브가가 임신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그 듣게 된 말씀을 들은 후에 그 소식을 이삭에게 전했을까요? 안 전했을까요?
네, 성경을 통해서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나오지 않았어요. 이삭에게 리브가가 그 말을 알렸는지 안 알렸는지 이 모릅니다. 하지만 이런 애매모호한 것은 제가 결정해 드릴게요. 분명히 남편 이삭에게 얘기했을 거예요. 이런 큰 사건을 혼자 간직하고 있지 않았을 것 같아요. 리브가의 캐릭터를 보면 이삭과 다르게 리브가는요, 매우 적극적이고 나서기 좋아하고 어디 가서도 활동적인 그런 성향이었어요. 그리고 아줌마입니다. <laughs> 아줌마. 남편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 리가 없어요. 자, 얘기했다라고 가정하고 한번 스토리를 상상해 볼게요. 여보, 여보, 하나님께서 나에게 실제로 나타나셨어요. 내 뱃속에 아들 쌍둥이가 있대요. 그런데 장자권은 첫째가 아니라 둘째에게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첫째가 둘째를 섬길 거래요. 어, 그래? 어, 신기한데? 그리고 이제 드디어 아들을 낳았어요. 어, 진짠가 보네. 진짜 쌍둥이를 주셨네. 자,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아이들이 크면 클수록 아버지 이삭의 마음에 갈등이 생깁니다. 둘째 야곱을 보면은요, 장자권을 이어받을 그릇이 못 되는 거예요. 유약하고 항상 보면 엄마 치마폭에서 놀고 부엌에서 요리나 하고 있고 다른 사내들처럼 뭐 바깥에 나가서 사냥을 하고 뭐 이런 것도 어떤 카리스마가 없는 거예요. 그런 야곱, 반면에 장남인 에서는 어떻습니까? 정말 에서는 우리 가문을 일으킬 사람, 하나님의 약속의 유업을 받을 만한 어떤 든든한 모습이 그의 외적인 모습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이삭에게는요, 컴플렉스가 있었을 거예요. 늙은 사라의 몸에서 늦둥이로 태어나서 옥이야 금이야 이 마마보이처럼 컸던 자신의 모습, 그래서 늘 자신은 우유부단하고 유약해서 남들과 당당히 상대하지 못하는, 그래서 늘 피하고 마는 자신의 모습인데 이 둘째 아들 야곱에서 자신의 모습이 보여지는 거예요. 육신의 눈으로 보면 당연히 에서에게서 자신의 모습, 장남의 모습이 비춰집니다. 키도 크고 싸움도 잘하고 인물도 훤칠하고 야성적이고 막 카리스마 뿜뿜 내뿜으면서 정말 나와는 다른 저 모습, 나의 첫째 아들, 잘난 아들. 여러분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개 아버지들은요, 첫째 아니면 가장 이렇게 세고 잘난 자녀에게 애정이 더 많이 간다고 하죠. 근데 반면에 엄마들은요, 자녀들 중에 가장 연약한 자녀, 가장 이 부족한 자녀에게 더 애정이 가고 관심이 간다라고 합니다.
당시 장자권은 매우 특별한 권리였어요. 일부 다처제 사회였기 때문에 아버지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삼고 싶지만 그게 허락이 안 됐습니다. 특별히 첫째가 죽거나 하지 않으면 무조건 가장 먼저 태어난 아들에게 장자권을 주는 것이 당시 사회적인 규범이었고 문화였고 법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에게 세속의 가치관과 세상의 규범, 규범과 상반되는 약속을, 특별한 그 약속을 주셨거든요. 이삭에게 필요한 것은요, 세상의 어떤 상식이나 세상의 가치관이나 세상의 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게 주신 그 약속, 그 비전, 그것을 붙드는 믿음이 필요했던 거예요. 하지만 안타깝, 안타깝게도 이삭은 믿음으로 살지 못합니다. 그 마음이 점점 에서에게로 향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아내 리브라, 리브가가 말을 합니다. 여보, 여보, 하나님이 약속을 이을 사람은 둘째라고 하잖아요. 아이, 됐어. 됐어. 당신 잘못 들을 수도 있어. 한번 두고 봅시다. 이삭이 에서를 바라볼 때마다 나는 무주, 무능했고 나는 부족했고 나는 늘 빼앗기고 나는 늘 피해야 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저 에서를 통해서 성취된다면 정말로 하나님의 그 큰 민족을 이루신다는 그 약속, 그 약속이 저 에서를 통해서 성취되지 않겠는가. 이삭의 영적인 어두움은 더욱더 깊어져 갔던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 팥죽 한 그릇으로 에서가 야곱에게 장자권을 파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일 후에 이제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한 이삭은 사냥을 잘하는 첫째 아들 에서를 불러 장자의 축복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에서로 하여금 나가서 사냥을 해와서 요리를 맛있게 해와서 너를 축복하게 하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장막 뒤에 숨어서 이 모든 대화를 엿들은 리브가는 야곱을 시켜 형의 분장을 하고 형이 받을 복을 가로채도록 조종합니다. 처음에 엄마의 이 말을 듣고 야곱은 두려웠을 거예요. 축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 것을 염려했습니다. 하지만 리브가가 야곱을 계속해서 설득합니다. 아들 야곱, 그 축복은 너의 몫이야. 하나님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어. 혹시라도 발각되어서 그 일 때문에 저주가 임한다면 엄마가 책임질게. 엄마가 그 저주 다 받을게. 걱정하지 마. 그래서 야곱은 두렵고 떨렸지만 어머니의 말에 용기를 얻고 결국 아버지를 속이고 에서를 대신하여 장자의 축복을 받아냅니다. 이것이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 아버지를 속여 축복을 받는 장면입니다. 우리 말씀 한번 보시죠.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아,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주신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야곱을 축복합니다. 이 야곱이 축복을 다 받은 후에 바로, 바로 뒤를 이어서 사냥을 마친 에서가 맛있는 요리를 준비해서 아버지께로 나아갑니다. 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어요. 아버지, 저를 축복해 주세요. 아버지 이삭이 물읍니다. 너는 누구냐? 영어로 Who are you? 대답, 에서가 대답하죠. 저는 아버지의 첫째 아들 에서입니다. 그 말을 들은 아버지 이삭은 놀라서 몸을 떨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삼 절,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인 줄 알고 복을 빌어주었는데 알고 보니까 야곱이었어요. 그제야 자신이 속았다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었다라는 말은 치를 떨며 분노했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동안 이삭은 영적으로 둔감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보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기준과 시대적인 가치관에 젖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살았는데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이 살아있음을 깨달아지자 그에게 경건한 두려움이 밀려온 것이죠. 아, 리브가가 말했던 것이 사실이었구나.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장자권은 진짜로 둘째 아들 야곱에게 있었구나. 정신이 번쩍 든 것입니다. 에서는 옆에서 길이길이 날뛰죠. 아버지, 나에게도 복을 좀 빌어주세요. 저도 좀 뭔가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저한테 더 많은 축복을 빌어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삭은 그것을 거절합니다. 이제 이삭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야곱을 통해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에서에게 이렇게 기도해 줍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구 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벗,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입니다. 이 말씀의 원조가 어디에 있죠? 리브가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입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며. 리브가가 하나님, 리브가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신 이 예언의 말씀과 똑같은 말씀으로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축복과 저주를 빌어줄 수 있다면 이삭은 분명히 에서에게 더 큰 복을 빌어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들 야곱에게 속아서 그를 축복했지만 사실 그 배후에는 누가 하신 일이라는 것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이삭이 속은 것은 알았지만 그는 축복을 다시 부정하거나 다시 되돌리고자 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영적인 각성이 일어난 거예요. 그 짧은 이 몇 분간의 시간 속에서 그가 평생 동안 자신의 주관과 자신의 생각 깊은 곳에서 뿌리 깊이 자리가 잡고 있던 그 자신의 관점이 단 한 번에 바뀌게 됩니다. 이제 야곱을 외삼촌 라반의 집에 보내면서 이전에는 속아서 기도해줬지만 이제는 제대로 야곱을 축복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삼 절에서 사 절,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내가 거류하는 땅을 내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의 믿음의 조상이며 아버지인 아브라함으로부터 온 축복 그대로를 야곱에게 축복합니다. 이삭은 진짜 이제는 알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의 이 계획과 경륜이 에서를 통해서가 아니라 나처럼 부족하기 짝이 없는 저 야곱, 나처럼 나약하고 비겁한 저 야곱을 통해서 이루어지는구나, 이렇게 깨달은 거예요. 이삭에게 있어서 아들 에서는 그의 비전이었어요. 그의 꿈이었어요. 지금까지 평생 에서만 바라보면서 에서를 통해서 우리 가문이 일어날 것을 고대하며 살아왔습니다. 에서가 그 인생의 표대였어요. 에서가 그의 인생의 목표였어요. 에서가 그의 인생의, 그의 삶의 전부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단 몇 시간의 이 시간을 통해서 그 평생에 생각했던 기대와 소원을 확 뒤집는 이 사건, 이 사건을 통해서 이삭의 표대가 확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새로운 표대, 하나님의 계획인 그 야곱을 통해 성취된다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이삭은 항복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삭의 믿음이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가 본문으로 잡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 이삭의 믿음에 대해서 단 한 줄로 짧게 설명합니다. 다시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하나님의 그 크고 깊은 경륜을 깨닫고 자신이 평생 바라보고 자신이 평생 목표로 살아왔던 에서에서 야곱으로 과감하게 표대를 바꿔버립니다. 이것이 이삭의 믿음이었어요. 그가 뭔가 대단한 일을 해낸 것도 아니고요, 뭔가 삶의 큰 기적을 경험한 것도 아닙니다. 허물 많고 실패투성이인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평생 자신의 표대로 여기며 살아왔던 자신의 삶과 뜻이 하나님의 뜻과 아니다라고 여겨졌을 때, 깨달아졌을 때 완전히 돌이켜서 하나님이 새로 세워준 그 표대를 향하여서 그의 삶 전체를 던질 수 있었던 것. 이것이 이삭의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삶의 인생의 비전과 목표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것을 위해서 항상 바라고 기도하며 또 소원하고 있죠. 하나님, 제 사업을 이렇게 일으켜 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이렇게 성장시켜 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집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 해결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거 도와주신다면 제가 다시 일어나고 제 자녀들이 잘 되고 제 사업이 번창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가 평생을 바라보고 목표하고 그렇게 살아왔던 그 모든 것이 뜻하지 않게 한순간 다 틀어지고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계획했던 대로 내 인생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내 인생이 흘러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내가 너를 통해 원하는 비전은 그런 것이 아니다. 너를 향한 표대는 다른 것이다 라고 주님이 새로운 표대를 보여주시면서 그렇게 살도록 우리에게 권면하신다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내 삶 전체가 부정당한다 하더라도 주님이 주신 그 새로운 표대를 향하여 과감하게 턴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의 믿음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 모두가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은 내가 그토록 기도하고 내가 소원했던 것들 하나도 응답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인생이 흘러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것을 기쁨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표대를 향하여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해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봐야 됩니다. 나를 통해 성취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꼭 내 뜻과 내 계획과 내 바람대로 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나는 늦었다, 나는 너무 늦었어 라고 여긴다 하더라도 여러분, 믿음에는요 늦은 것이 없습니다. 내가 부족하고 내가 미련하여서 내가 뒤늦게 깨닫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믿음을 축복의 근거로 사용하실 거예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하나님, 날 주관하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내가 바라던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내 인생이 흘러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의 뜻이라면 기쁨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